때는 1979년 동독의 작은 도시 페스네크. 청소년 헌신의 날을 맞아 이 소도시의 청소년들은 국가에 대한 헌신을 맹세하고 있습니다. 행사를 마치고 돌아오는 피터 가족. 보조석에 앉아서 떠드는 이 양반은 피터의 이웃집에 사는 비밀경찰 에릭입니다. 에릭의 딸인 클라라와 피터의 아들인 프랭크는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는 사이죠. 그때 아이들이 갖고 놀던 풍선이 하늘로 하염없이 올라가고 서쪽으로 흘러갑니다. 피터 가족은 그 모습에 긴장된 시선을 주고받습니다.
Das Risiko ist zu groß. Was? Der Ballon liegt fertig in unserem Keller, wir müssen nur noch einsteigen.
피터는 귄터 가족과 함께 열기구를 타고 서독으로 탈출할 계획이었습니다. 때마침 적절한 바람이 불었지만 귄터는 이런저런 이유로 탈출을 포기하게 되죠. 피터 가족만 오늘 밤 탈출하기로 결정합니다. 막내인 피셔에게는 캠핑을 간다 둘러댑니다. 프랭크는 사랑하는 클라라에게 작별의 편지를 남깁니다. 이거 이거 아주 위험한 행동이죠. 그렇게 계획된 장소로 떠나는 피터 가족. 헌데 하필 가는 길에 고장난 차를 마주칩니다. 좋지 않은 징조들이 자꾸 나타납니다.
Bescheuerte Penner.
탈출 준비를 모두 마치고야 피셔에게 탈출 계획을 얘기해주는 엄마. 이 무슨 돈가스 먹으러 가자고 해놓고 포경수술하는 얘기란 말입니까? 막내의 사정이야 어찌됐든 열기구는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Der tropft was.
이때 뭔가 이상함을 감지한 피셔.
Kommt bestimmt von der Wolke.
구름 속으로 들어와 있던 탓에 열기구가 습기를 머금어 무거워져 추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Wir sinken! Wir kommen viel zu schnell runter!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파이프가 얼어 불까지 꺼져버렸습니다.
Tut dir was weh? Nee, geht schon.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추락하기는 했지만
Wir hätten es geschafft.
몇백 미터를 남기고 탈출은 실패했습니다.
Abhauen. Zurück zum Startplatz, bevor sie unser Auto entdecken.
당연하게도 이튿날 새벽 추락 현장이 발견되고 피터 가족은 10km를 걸어 출발 장소로 돌아와 현장을 정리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차. 프랭크는 클라라의 집 우편함에 남겨두고 온 편지가 떠오릅니다. 다행히 회수에는 성공.
Was ein, wenn wir weitermachen.
피터는 재시도를 꿈꾸지만 도리스는 이미 겁에 질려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Ihr geht morgen in die Schule, ihr geht arbeiten und keiner lässt sich was anmerken.
탈출 실패의 잔해가 남겨진 장소에 군병력이 투입되고 자이들 중령이 수사 책임자로 현장에 도착합니다.
Nein, die Produktionsnummern wurden entfernt.
피터는 단서를 없애려 노력했지만 잔해에서 결정적 단서가 될 수 있는 약통이 발견됩니다.
Tabletten lagen neben der Gondel.
Stellt auch uns in Frage.
차를 살펴보기 위해 잠시 나온 피터. 비밀경찰인 에릭이 자꾸 이것저것 묻는 것이 영 불안합니다.
Jetzt muss ich dich aber doch
그가 정말 묻고 싶었던 것은?
Wir haben noch einen Fernseher.
Ihr wollt Westen gucken? Wir haben es eigentlich nur ein paar Konverter hinter der Antenne.
한편 피터 가족은 미국 대사관을 통해 망명하는 방법을 생각해봅니다. 목에 얼핏 수술 자국이 보이는 도리스는 세면대 찬장을 열었다가 소스라치게 놀랍니다.
Die Medikamente verloren haben.
잡히는 것은 시간 문제, 탈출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됐습니다.
Also wenn es Beihilfe zur Republikflucht war, dann können Sie das
자이들 중령은 국경 경계를 서던 병사들을 가차없이 파면합니다. 과연 파면으로 끝날까 싶긴 하네요. 에릭의 부탁으로 서독 방송을 볼 수 있게 조치를 해준 피터. 문득 미국 대사관이 있는 베를린으로 갈 수 있는 방도가 떠오릅니다.
Du hast mir doch mal von dem Wo soll's denn hingehen? Ha?
수사 진행 상황을 보고받고 있는 자이들 중령은 뭐 하나 허투루 넘기는 일이 없습니다.
Gebiet wird bereits abgesucht.
Es gibt an die 100 Lichtungen, die... Der LKW, der
목격자와 남겨진 단서, 한 걸음 한 걸음 수사가 진척됩니다.
Vielleicht bringen uns ja auch die Schilddrüsentabletten weiter.
에릭의 도움으로 베를린의 고급 호텔에 묵게 된 피터 가족. 유리 너머로 바로 지척에 있는 자유의 땅이 보입니다. 미국 대사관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들에게 보낼 메시지를 작성하는 피터.
Wir werden verfolgt. Bitte helfen Sie uns. Interhotel Stadt Berlin, Zimmer 3507.
하지만 대사관 근처의 감시가 철통 같습니다. 대사관을 드나드는 사람을 모두 검문하고 비밀경찰이 사방에 깔려있죠.
Hier findest du so von Stasi. Das können wir vergessen.
이때 프랭크의 눈에 대사관 직원들이 포착됩니다. 큰 위험을 감수하고 그들에게 담뱃갑에 담긴 메시지를 전달하죠. 한편 귄터의 부인인 페트라는 열기구를 통한 탈출이 실패했다는 소문을 듣고 있습니다.
Hallo?
미국인들의 연락을 오매불망 기다리던 피터는 데스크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고 잔뜩 긴장한 채 내려가지만
Ihr Portemonnaie ist beim
운이 좋다고 해야 할지 모든 계획들을 실패하고 좌절한 피터는 가족을 위험에 빠뜨렸다는 자책감에 오열합니다.
Was ist da hochgebracht?
아들들이 오히려 그를 위로하며 다시 열기구를 만들자고 제안합니다. 참 바람직한 가족이네요.
Für den letzten Ohne Günther schaffen wir das nicht.
귄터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이튿날 다시 열기구를 만드는 데 필요한 방수포를 사기 위해 포목점을 방문한 피터 가족.
200 Meter Taft.
도리스는 수상한 낌새를 알아차리고 서둘러 가족을 데리고 나옵니다.
Wahrscheinlich müssen die Meldung machen, wenn jemand größere Mengen kauft.
천을 대량으로 구매하려 했다는 소식은 곧바로 수사본부로 전달됩니다.
Lass nochmal versuchen.
자이들 중령은 그들이 다시 탈출을 시도한다는 계획을 눈치채죠. 귄터 부부와 다시 만난 피터 부부는 그들을 설득합니다.
Wenn ihr mitmacht, dann können wir es schaffen.
귄터는 군 징집이 된 상황.
Dann müssen wir eben Gas geben.
이제 치열한 시간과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Rechnet. Für den neuen Ballon brauchen wir 4200 Kubik. Dafür werden die Stoffgeschäfte hier in der Nähe nicht ausliefern.
방수포와 실은 의심을 피하기 위해 여러 가게에서 나누어 구매하고 다시 한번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열기구 제작에 박차를 가합니다.
Propeller fürs Gebläse
그렇게 1분 1초가 소중한 상황. 프랭크의 그녀 클라라가 함께 연을 날리자며 찾아옵니다.
Machst halt mal eine kleine Pause.
아, 참으로 건전하기도 하지요. 우리의 프랭크는 홀린 듯 그녀의 오토바이에 탑승합니다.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있는 어린 연인, 자유에 대한 갈망도 사랑만 못하나 봅니다.
Bist du mit deinen Gedanken auch ganz woanders.
피터는 프랭크에게 일침을 날리지만 귀에 들어올 리가 없죠.
Hier unten ist das Gas versteckt.
그 와중에도 피터는 불꽃을 강하게 만들 방법을 떠올려냅니다. 사랑에 눈이 멀어서 그렇지 할 일은 하는 친구입니다.
Und du, Peter, vom Beruf?
Mein Papa ist näher.
Ich dachte, der Papa fährt Krankenwagen.
Er sitzt den ganzen Tag an der
귄터의 아들이 유치원에서 크게 말실수를 하고 맙니다.
Darf ich nicht sagen.
Aber mir darfst du doch alles.
아이를 바라보는 선생님의 눈빛이 예사롭지 않죠. 한편 자이들 중령은 사건 당일 피터의 차를 목격했던 트럭 운전기사를 신문해 차의 색깔과 특이점을 파악해내는 데 성공합니다.
Also ein Wartburg mit Anhänger. Mann, Frau, zwei Kinder.
발견된 단서들을 근거로 서서히 압박해 들어갑니다. 한 차를 타고 와서 번갈아가며 같은 천을 사간 일행을 수상하게 여긴 포목점 주인이 신고를 했습니다.
Aber auf jeden Fall nett.
눈썰미가 거의 셜록급이네요.
Zwischenzeit auch ein verkohltes Gas, eine Tankstelle und
결정적 제보와 복원된 가스통의 일련 번호는 수사의 방향을 페스네크로 집중시킵니다.
China soll sämtliche Mitarbeiter im Bereich versetzen, bevor die noch alle ins Wochenende abhauen.
에릭도 자신의 지역에 탈출 시도자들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프랭크는 여전히 사랑의 열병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고요.
Was wollen Sie?
자이들 중령의 수사는 귄터의 아들이 다니는 유치원에까지 다다랐습니다.
Ja, da wird was genäht. Fahnen zum Beispiel. Für die Feier zum 30.
하지만 다행히도 선생님은 눈빛만 매서웠었군요. 쏟아지는 비처럼 프랭크의 마음도 여전히 심란합니다.
Wegen so ein paar Schmetterlinge im Bauch. Stell dir doch mal vor, dir rutscht was raus.
Da bist du ja.
Habt ihr noch Stoff gekriegt?
Ja, wir haben alles.
모든 게 준비되고 실행은 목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수사진은 페스네크 지역의 모든 약국을 대상으로 갑상선 약을 처방받은 사람들의 목록을 받아냈습니다.
Werkstatt und einer Nähmaschine.
수사망이 좁혀져 들어오는 와중 탈출의 필수 요소인 북풍이 주말에 불어온다는 일기예보가 나옵니다.
Du bist dir sicher, dass der uns alle trägt, oder?
Na klar, da können noch drei mehr mit, wenn's sein muss.
아, 프랭크야, 안된다. 수사관들이 약을 처방받아간 사람들을 가가호호 방문 중인 가운데 프랭크는 기어이 클라라를 찾아가 모든 계획을 말하고 함께 하겠냐고 묻습니다.
Wenn es eine Möglichkeit gäbe, in den Westen abzuhauen, würdest du da mitkommen? Mit mir?
Du hast doch einen Knall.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단박에 거절당하고 나가려는 그때 에릭이 문을 열고 들어옵니다. 덕분에 경찰들이 약국을 뒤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Sie sind in der Apotheke. Die Stasi, die suchen jemanden. Wir können nicht bis morgen warten.
Schaffst du es bis heute Nacht?
갑상선 약을 타간 사람 중 수사선상에 남아있는 사람은 이제 한 명, 도리스였습니다.
Ein Wagen, blau. Ein Anhänger.
수사진은 황급히 피터의 집으로 들이닥치지만 이미 피터 일행은 자취를 감추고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재봉틀 뿐이었죠. 이제 전 병력을 동원해 나가는 도로를 막기 시작합니다.
Du hast nichts gewusst. Scheiße. Wir fahren oben rum.
다행히도 경찰의 추적을 따돌리고 출발 장소로 무사히 도착한 일행. 분초를 다투는 상황, 이제 수사진은 헬기까지 동원해 피터와 귄터 가족을 찾기 시작합니다.
Verknotet?
Ja, ich hoff's.
Dann schmeiß ich mal den Motor an, oder?
거대한 열기구가 펼쳐지고 이제 출발할 일만 남았습니다.
Ja, 1, 2, 3. Es geht nicht. Versuch's nochmal.
Das Seil durchfangen!
출발하려는 찰나 또 좋지 않은 조짐의 사고가 발생합니다. 가까스로 이륙에 성공했지만 역시나 순탄치 않습니다. 열기구의 위치가 포착되었고 마침 가까이 있던 자이들 중령의 헬기가 추격을 시작합니다. 이래저래 좋지 않은 상황, 자이들 중령은 마침내 열기구를 발견합니다.
Die Leitung vereist. Dann ist das Gas alle.
Ja, wir mussten ja heizen, wie verrückt.
설상가상 가스가 떨어져 불이 꺼져버리는데 마침 불이 꺼진 덕에 경찰들은 피터의 위치를 놓치게 됩니다.
Das war's.
피터는 체념하고 병력들은 열기구가 추락하는 즉시 잡으러 갈 태세를 갖춥니다.
Geht ziemlich schnell runter.
빠르게 곤두박질 치는 기구는 송전탑과 충돌 후 땅으로 추락합니다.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이곳이 어디인지 전혀 알 수 없는 상황.
Was?
국경을 넘지 못했다면 동원된 병력에 붙잡히는 일은 시간 문제입니다.
Komm, Peter, wir sehen uns mal um. Ihr wartet hier.
병력들이 수색에 박차를 가하는 가운데 피터와 귄터는 숲을 빠져나와 지나가는 차를 멈추고 묻습니다.
Sind wir hier im Westen?
참고로 빨간 지역이 동독, 파란 지역이 서독이고 두 가족이 살던 페스네크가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는 곳입니다. 바이에른은 페스네크의 남쪽에 있는 서독 영역입니다. 두 가족은 기적적으로 서독으로 추락했고 자유의 기쁨을 만끽합니다. 그로부터 10년 후 피터 부부는 독일 통일을 두 손으로 꼭 잡고 맞이하게 됩니다.
Unfassbar, oder? Wenn du mir das vor einem Jahr erzählt hättest, ich hätte dich glatt in die Klapse geschickt.
Nach Hause zu meinen Eltern.
귄터 부부는 고향의 부모님을 만나기 위해 날아오르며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영화를 보기 전에 영화 내용을 짐작하기를 영화 초반에는 동독에서 살던 주인공이 어떠한 계기로 인하여 탈출을 결심하게 되고 영화 중반부터 탈출의 방법을 모색하다가 영화 후반 탈출하게 되는 휴머니즘적인 드라마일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예상을 깼습니다. 거두절미하고 1차 탈출부터 시작합니다. 계기라거나 방법을 모색하는 부분을 과감히 생략하고 탈출하는 과정에 초점을 맞춘 결과 팽팽한 긴장감을 갖춘 훌륭한 서스펜스 영화가 만들어졌습니다. 의외의 재미를 선사하며 감동도 놓치지 않는 훌륭한 영화 벌룬이었습니다.